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학생부 주일 말씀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6절에서 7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보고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유대인들은 우리의 법대로 하면 그는 당연히 죽어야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니 말입니다. 라고 우겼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 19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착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현재 지금 10계명 중 하나님이 주신 10계명 중 제6계명인 살인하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우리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살인은 나쁜 거죠? 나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죠? 사람을 죽인다는 건 너무너무 끔찍한 일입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 대제사장들, 유대 지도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십자가에 매달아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말했습니까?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자고 했습니까? 지금 이렇게 외치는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미워했었습니다. 이들이 질투하고 시기하고 미워했던 이유는 예수님이 그들보다 더 뛰어난 분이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픈 사람들도 많이 고쳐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쳐주시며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들을 고쳐주시려고 노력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런 것들을 하던 사람이 바로 유대인, 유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고 사람들의 병도 확인해주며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주곤 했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자신들이 하는 그런 것들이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셨던 거죠.
예수님이 왜 이들에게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이 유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온전하게 사랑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의 욕심과 탐심에 마음이 점점 나빠지고 있었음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혼내시고 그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 주셨던 거죠. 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뭔데 우리한테 그럽니까? 막 이렇게 예수님께 따지고 했었었죠. 혹시 여러분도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여러분에게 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걸 혹시 들어본 적 있었나요? 그럴 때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납니까? 아, 얘 왜 이러지? 아, 나 잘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까? 날 도와주는 이런 친구가 고마울 때도 있지만 종종 우리는 아, 왜 날 귀찮게 하는 거지? 아, 너나 잘하지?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유대 지도자들도 이런 작은 마음, 작은 생각에서부터 예수님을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누군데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아니, 저 사람은 나보다 잘난 게 뭐가 있어? 이런 생각을 유대 지도자들은 갖게 된 거였죠. 그러다 점점 많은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했었어요. 이 유대 지도자들은 무서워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저 예수라는 사람의 말만 듣고 그 사람만 쫓아다니면 어떡하지? 아무도 우리를 따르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악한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그들 마음속에 커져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이시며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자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하시자 이때다 싶어 이것을 핑계 삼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저 사람이 뭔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냐? 신성 모독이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야! 유대 지도자들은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이라는 이름으로 십자가에 매달아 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유대 지도자들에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 나쁘지 않습니까? 정말 나쁘다는 생각밖에 안 들죠. 너무 나쁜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때리거나 다치게 하거나 하물며 사람을 죽이려고 마음먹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나쁜 생각이면 나쁜 마음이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죽여야지 라고 나쁜 생각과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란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돼요. 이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던 자들이었고 오늘 주제인 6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을 너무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들이 사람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아주 작은 마음, 예수님을 질투하고 시기했던 그 아주 작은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죽이려는 나쁜 마음으로 커져갔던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은 그 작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돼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금도 그렇고 여러분 학교나 어디서든 여러분 주변에 함께 공부하고 어울리는 다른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친구들과 어떻게 지냅니까? 신나고 재미있게 맛있는 것도 먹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하고 또한 연예인 얘기도 하고 드라마 얘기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해요. 그러면 반대로 그 친구랑 싸웠을 때, 그 친구가 나를 속상하게 했을 때, 그럴 땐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그때도 친구들과 이런저런 재밌는 말도 하고 그럴 수 있습니까? 사실 속상한 마음이 그러기가 쉽지 않죠. 매우 어렵습니다. 마음도 너무 속상하고 저 친구의 말 한마디도 너무 싫은데 맛있는 것을 같이 먹고 싶지도 않고 재미있는 얘기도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서로 상처가 남는 그 작은 마음은 어느샌가 너무 커져서 아주 큰 악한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그 작은 마음은 아주 큰 나쁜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창세기 4장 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 7절입니다. 네가 좋은 마음을 품고 있다면 어찌 얼굴을 들지 못하겠느냐. 네가 좋은 마음을 품지 않으면 죄가 너를 지배하려 할 것이다. 죄는 너를 다스리고 싶어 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아멘.
동생을 죽이려는 마음을 가진 가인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이에요. 뭐라고 하시죠? 죄는 너를 다스리고 싶어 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는 커져버리는 나쁜 마음, 이미 커져버린 나쁜 마음은 우리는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커지기 전에 아주 작은 마음일 때 그 나쁜 생각을 지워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섭섭하거나 화가 나거나 질투하거나 이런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과 생각이 들 때 꼭 기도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나의 나쁜 마음이 커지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그 이쁜 마음이 나쁜 생각, 나쁜 행동으로 나쁜 마음이 커지지 않도록 꼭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의 나쁜 생각과 나의 나쁜 행동이 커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매일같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나의 마음, 그 작은 마음에서부터 큰 나쁜 마음이 생긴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나의 작은 모습, 내가 화가 나거나 다른 누군가가 미워지고 싫어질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나의 마음이 나쁘게 커져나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꼭 붙잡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말씀 요한복음 19장 7절에서 8절 말씀으로 작은 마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소리칩니다. 십자가에 매달게 해주시옵소서. 십자가에 매다시옵소서. 이런 그들의 아주 나쁜 마음, 사람을 죽이려는 이 나쁜 마음의 시작은 예수님을 질투하고 시기하던 아주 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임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런 마음이 생길 때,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화가 나거나 미워지거나 할 때 그 나쁜 마음이 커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길 바래요. 기도하는 여러분의 얼굴, 기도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기에 그 평안함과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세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아닌 다른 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이 아닌 누군가를 위하는 마음으로, 위로하는 마음으로, 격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나쁜 생각, 나쁜 행동 이런 것들이 커지지 않도록 아주 작을 때 지워버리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이 많은 마음, 사랑이 많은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마음이, 나쁜 마음이 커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셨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시기하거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커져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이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의 나쁜 마음, 나의 부족한 마음이 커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